일상을 사색하는 시간, 아오다평 라디오로그. 패션 디자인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계신 분들은 이 사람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노라노, 본명은 노명자. 대한민국 최초의 패션 디자이너인데요. 자기 인생을 개척한 사람들이 그렇듯이 노라노의 인생에는 최초라는 단어가 수없이 따라다닙니다. 1956년 한국 최초로 패션쇼를 개최했고요. 63년에 최초의 디자이너 기성복을 생산한 뒤에 66년엔 역시 대한민국 최초로 기성복 패션쇼를 열었습니다. 6.25 전쟁통에도 당차게 서울 명동에 노라노의 집을 열었어요. 여성 패션의 아이콘 미니스커트를 유행시킨 가수 윤복희 씨의 미니스커트 역시 노라노가 디자인한 옷입니다. 1928년생, 화려한 이력을 자랑하는 그녀는 과거의 영광에 머물지 않는다는 점에서 아직도 청춘이자 현역입니다. 현재 90이 넘은 나이지만 그녀는 여전히 현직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거든요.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서 가벼운 스트레칭과 산책을 해온 습관으로 자신의 작업실을 지키고 있는 노라노. 그녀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행복은 일에 있어요. 일을 해야 행복해요. 일을 안 하면 봉사라도 해야 해요. 사람은 무용지물로 살면 자기 가치를 잃기 쉽습니다. 나이 들어도 생산적인 일을 안 하면 죽기만 기다리게 된다니까요. 네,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자기 일을 사랑하는 사람, 나이와 상관없이 젊게 살 수 있는 삶을 90대의 현역 노라노 여사는 몸소 보여주고 계시네요.